오케이. 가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나나입니다. 네, 오늘 마비노기 방송을 끝내고 돌아왔죠. 30분이 넘어서 오늘 시작해볼 건데요. 9일째 오늘 드디어 우리 타기의 머리가 돌아왔습니다. 맨 처음에 접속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누군가 하고 타기 아닌 줄 알았어. 우리 타기 그래도 멋있어. 우리 타기 뭘 해도 멋있어. 그죠? 내 눈에 고슴도치도 제 새끼도 이쁘다는데. 오늘의 방송 머리띠 시리즈예요. 그래서 오늘 앞서 방송에서는 요 귀 머리띠를 했었는데 귀를 떼고 거대한 검은 꽃을 달았습니다. 머리띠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가보죠. 자, 우리 입욕제 효과를 받았으니까 타기와 함께 오늘도 마영전 세계로 떠나봅시다. 퀘스트 우리 어디까지 깼지? 마을 어귀에 설게 우는 꽃. 뭐가 많네? 우리 북극곰 다리 뼈를 구해서 아네스트한테 가져다 줘야 돼요. 우리 아네스트한테. 빙의석 누구 있다. 하얀 폭군 이거죠. 깨볼까요? 개인 출정. 가보죠. 출발! 하기 전에 이거 바로 들어가나요? 나 스킬 올리려고 그랬는데. 우리 애인을 위해서 가져다 줍시다. 스킬 볼 수 있네. 내 스킬 적는다는 걸 또 까먹었네. 아이고. 보고 갑시다. 한번 보고 가요. 훈련할 수 있으면 훈련하고. 수련 불가. AP 사용 합시다. AP 있지 않나, 우리? 전투 중에는 할 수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한 번만 다시 보고 갈게요. 어느 거였지? Gliding Fury? Critical 성공 시 Windmill Slip Dash Smash. 전투 중에는 별가. 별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별이님 오셨네요. Gut Stinger. 우클릭 눌렀다 대기. 맞아, 맞아, 맞아. Spear Dash. 회피? 이거 피하는 건가 봐요. Bear Blower. 좌클릭 두 번 우클릭. Liberate 우클릭 누르고 있기. 이거 스피어구나. 패치 끝나고 금방 들어가요. 네, 어서오세요, 별이님. Slip Dash, 회피키. 오늘 방송은 별이님과 함께 할 것 같습니다. Active. 이거 6번? Gut Stinger full charge 공격 후 우클릭.
뭐지? Crescent Rising. 좌클릭, 우클릭. 트윈 엣지. 좌클릭 3번, 우클릭. 4번, 우클릭. Slip through 피하는 거고, Thousand Needle은 좌클릭 반복, 우클릭 한번. 됐어요. 가봅시다. 어떻게든 될 거야. 뭐가 무슨 스킬인지 몰라도 어쨌든. 오! 아, 이렇게 모았다가 빠! 아이고! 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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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게 있잖아요. 어제 우리가, 아이고, 얘 안 죽었네? 어이씨. 어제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액션 게임이잖아요. 이게 같은 액션 게임이니까 조작법이 헷갈려가지고 지금 또 거기에 이제 마영전 하다가 어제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처음 했는데 마영전에 익숙해져가지고 그 조작법으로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를 플레이하다가 오늘은 또 어제 하루 했다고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익숙해져가지고 또 마영전 조작법을 다 까먹었어요. 아, 이렇게 몸이 기억을 못해서야 원. <laughs> 초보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히야! 봅시다. 가봅시다. 빠! 우리 넓적다리 뼈, 넓적다리 뼈 맞나요? 그 다리 뼈를 얻어야 할 텐데 이번에. 빵! 돈, 돈, 돈. 상금 옷감 한 개 획득. 맞다, 맞다. 우리 이렇게 지나치기만 하면 먹을 수 있죠? 아예 달리는 게 얘가 이렇게 달리는 거였나? 또 달리는 것도 또 까먹어가지고. 망전이라니! 레니샤님 오셨군요. 오셨군요. <laughs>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laughs> 망전합시다. 아, 일로 가는 거 맞아요, 근데? 아, 맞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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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막 여러 가지 게임을 한 번에 하니까 다 조작법들이 헷갈려가지고 마치 언어 여러 개 배울 때처럼 헷갈려요, 헷갈려요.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어. 섞여가지고 막 쓰는 것 같아요. 달리기 달려봅시다. 유후. 아, 여기 좋다. 여기 이제 나올 텐데. 아카메게 손자. 어휴, 어우, 너무 클로즈업 하는 거 아니야? 모공이 다 보이네. 야! 해결했다! 가자! 야! 이야! 이랴? 이랴라고 하는 건가? 이랴! 으랴! 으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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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요. <gasps> 물어뜯 난리 났죠? 어휴. 검은. <gasps> 아, 무서워! 잠깐만, 일단 얘네부터 죽입시다.
아! 아, 잠깐만. 스킬 어떻게 쓰더라? 스킬을 어떻게 쓰더라? 얘 안 죽었어. 일단 쪼무레기부터 처치할게요. 귀찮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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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놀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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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똥꼬, 똥집, 똥집 할 거야! 깍! 깍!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뎌졌어. 아, 아, 가봐. 아, 잠깐만. 아! 똥꼬, 똥꼬, 똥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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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깍! 아, 잠깐만. 스킬 어떻게 쓰더라? 아! 깍! 피해! 깍! 아, 이런, 너무, 아! 잠깐만. 아, 이렇게 피하는 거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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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야, 잠깐만. 못 피하겠어. 피하라고! 피하라고. 아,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아, 스페이스, 스페이스. 자꾸 반대로 눌러요. 어제 익숙해져가지고! 어제 익숙해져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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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하는 망전. 아, 잠깐만. 공격을 못하고 있어. 네. 아. 아우. 아, 잠깐만. 아, 키가 헷갈려요. 키가 헷갈려. 아우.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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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피해! 피해! 피하라고! 어휴, 뭐 하는겨? 야, 임마! 아유, 뭐, 미쳤나봐요. 미쳤네. 이러니까 그 하캄이 죽지. <gasps> 빡빡! 피해라! 피해! 아니, 왜 못 피해? 왜 못 피하는 거야? 가봅시다. 앞으로. 가봐요. 아, 왜? 아, 왜 무뎌져가지고 그런가? 왜 안 움직이지? 어휴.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빰빰빰빰. 둘. 아우! 아우. 어우, 난리 났네. 아우, 난리 났네. 가봐. 가봐. 그렇지. 아우! 때려! 차! 피해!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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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니, 지금 그걸 쓸 때가 아니라고. 그 스킬을 쓸 때가 아니야. <laughs> 고마운데, 스킬 써주는 거야, 고마운데. 잠깐만.
어우, 걸렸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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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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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아, 피하고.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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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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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찌르기, 찌르기. 아! 아, 잠깐만. 난리 칠라나? 난리 칠 것 같죠, 왠지. 아, 내려올 줄 알았어. 우와, 저거 쉬운데 그 와중에 머리띠가 체력 밑에 초록색 바가 스태미너였는데 그거 관리하셔야 돼요? 어떻게 관리해요, 저거? 관리 어떻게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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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라! 얘 또 난리 칠 것 같죠? 지금 소리 지르면 난리 치는 거죠? 얼마 안 남았죠? 나 지금 좀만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좀만 때리면 돼! 좀만 때리면 돼! 좀만, 좀만, 좀만 때리면 돼. 아무것도 안 하시면 빠르게 참. 머리띠가 바뀌었죠? 아, 체력 밑에 초록색 바가 공격 및 대시하면 빠르게 깎여요. 30레벨이 됐어요. <gasps> 벌써 30이 됐습니다. 정말 민망하네요. 이 실력으로 30이라니. <laughs> 완력훈련 1랭크 달성. 저장하고 가볼까요? 아이템 다 먹었나? 안 먹었죠? 먹어줬네? 요거 먹읍시다. 빛의 에르그 결정. 아니, 재도전 아니고 말로 갈 거야. 잘못 눌렀어요. <laughs> 아, 스페이스바 막 누르지 말고 아리가리 하면서 봉스 공격 때만 스페이스바로 피하시면 돼요. 그렇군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진화님. 아, 제가 어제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하던 버릇이 남아있어가지고 그게 스페이스바가, 같은 헷갈려요. 이렇게 핑계를 댄다. <laughs> 못하는 걸 핑계를 댄다. 네, 우리 넓적다리 먹었어요? 먹었나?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네스트한테 가보자. 그 와중에 또 먹긴 먹었어. 애인 준다고. <laughs> 그냥 대충 참았으면서 하다 보면 알아서 익혀져. <laughs> 진리네요. <laughs> 초보를 위한 최선의 조언. 아네스트란 우리 아네스트한테 줘보죠. 좋은 게 있으면 보여줘봐. 뼈 수집가. 보스 잡고 나온 코어들 다 안 드셔도 돼요. 코어가 아이템이에요? 물론 나는 아직 적응하지 못함. 클리어되면 알아서 템창이 들어요. 아, 그렇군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제가 완전 초보라서 하나도 몰라요. 북극곰 다리뼈 가지고 왔네요. 어때? 내게 줄 건가요? 당연히 줘야지. 고마워. 아휴, 또 반말 폭격. 아, 하트 뿅뿅. 그 곰은 정말 큰 모양이군. 이렇게 커다란 뼈라니. 사용처? 글쎄. 귀족님의 벽난로 위에 장식될 물건이 아닐까? 역시 게임은 맨땅해야 제맛. <laughs> 게임의 맛을 아시네요. 참맛을 아시네요. 맨 땅에 해가면서 현실 좀 하악하면서 익숙해지는 거. 아직 마영전 현질은 안 했습니다. 마비노긴 좀 했는데. 아니면 피가 묻을 일도 없는 검 같은 걸 만드는 데에 사용되던가. 점점. 뼈 수집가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사용해볼까요? 얘기를 또 하네. 부서진 손뼈 주실까? 부서진 손뼈? 임무를 수행하다 특이한 뼈를 발견하면 보여줘요. 그런 걸 좋아하는 높은 분들이 가끔 있어. 비싸게 팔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Treasure hunter죠, 우리 아네스트는. 뭐가 많이 떴네? 다음은 뭐죠? 뱀파이어를 쓰러뜨리고 부서진 손뼈를 구해오라네요, 우리 아네스트가. 여관에 가볼까요? 우편함에 또 뭐가 왔네? T와 해보자. T와, 이상한 여행자도 있어요. T와 일단 얘기해보자. 기사단, 낙원의 예언. 낙원의 예언이요? 후후, 예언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건 별로 없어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단지 예언에 관련된 몇 가지 전설뿐이에요. 아, 마침 좋은 게 있어요. 잠시만요. T는 뒤편에서 무언가를 뒤적이더니 오래되어 보이는 책을 꺼내왔다. 이건 제가 어렸을 적부터 읽어왔던 예언에 관련된 책이에요. 필요하시다면 가져가세요. 전 이미 여러 번 읽어서 그 책의 내용은 다 외우고 있으니까요. 머리 좋다, 티. <laughs> 여러 번 읽는다고 다 외우는구나. 참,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세요. 이건 신을 지키고 있는 두 봉인에 관한 이야기가 적혀있는 책이에요. 내용은 동화에 가까워서 사실 여부는 알 수 없지만 편하게 읽으시긴 좋으실 거예요. 뭔가 계속 알게 되네요. 궁금해하시던 것에 대한 답을 찾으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렇군요. 뭐야, 그 다음. 뭔가, 오, 많이 알려줬네. 우리 여행자랑 한번 얘기해볼까요? 이 알반 페스타로 가는 길. 아, 자네 왔는가? 자네 혹시 알반 페스타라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나? 없습니다. 그 유명한 알반 페스타를 모른단 말인가? 자네도 생각보다 견문이 부족하군. 내가 설명해 주겠네. 일반 페스타? 일반 페스타요? 알반이라고 써있는 거 아니에요?
로체스트 성곽 북쪽으로 저 멀리 축제의 땅이라 불리는 곳이 있다네. 사계절 내내 따뜻한 데다 먹거리와 볼거리 모두 풍부해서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지. 하지만 그보다 더 유명한 것은 바로 이 축제의 땅에서 벌어지는 가장 성대한 축제, 알반 페스타라네. 알반이네요, 알반. 알반 페스타란 사계절 내내 끊임없이 계속되는 축제를 뜻하지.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다녀간 사람은 없다는 것이지. 본래라면 육로로 한 달은 걸리는 곳이었지만 얼마 전에 축제의 땅으로 향하는 항로를 발견한 모양이네. <laughs> 계속 일반으로 알고 계셨구나. 조금은 호기심이 동한 모양이군. 여행자가 입가에 꿍꿍이가 있는 미소를 띠었다. 요런 모양, <laughs> 요런 입 모양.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그러고 보니 자네 창은 좀 던질 줄 아는가? 자신 있습니다. 전투에서 창 좀 깨나 던져봤나 보군. 사실 자신 없어요. <laughs> 하지만 축제의 땅에 가면 자네의 투창 실력도 한낱 풋내기에 불과하다네. 축제의 땅에서는 창을 잘 던지는 것이 그 자체로 명예의 상징이지. 매일같이 반복되는 창 던지기 연습을 통해 알반에서는 거리를 지나는 아이조차 백발백중이라 들었네. <gasps> 그렇군요. 나는 사실 창 던지기의 달인은 자네 정도라고 생각했네만 과연 자네의 실력이 알반 페스타에서도 통할지 의심, 아니 우려가 된다네. 부들부들. <laughs> 부들부들. 흐흐흐. 어떤가? 도전해보지 않겠나? 알반에서 열리는 투창의 달인의 말일세. 도전하겠습니다. 거침없는 그 모습 마음에 드는군. <laughs> 가서 축제의 땅 사람들에게 자네의 솜씨를 보여주게나. 건투를 비네. 그럼요. 축제의 땅. 마족의 신 기사단 얘기해보죠. 태초에 대륙이라 불리던 땅이 있었다. 그곳엔 인간이 존재했으며 또한 마족이 존재하였다. 그리고 마족은 강대했으며 인간은 열악했다. 인간의 지도자는 무기력했으며 마족에겐 신이 있었다. 그것이 바로 마신 엘쿨루스. 용인가요? 이길 수 없는 절대적인 강대한 힘에 인간들은 절망했다. 그 신의 힘이 지금 너의 눈앞에 펼쳐질 것이다.
마족의 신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gasps> 마족의 신! 레벨 30 이상. 나 30이죠, 이제. 파티 권장이네요. 키. 우리 별이님 아직인가요? 첫 번째 봉인. 신의 곁엔 두 수호자가 있었다. 이건 그 둘 중 오른편의 수호자 지그린트의 이야기이다. 그는 오만했다. 자신을 공포와 두려움으로 바라보는 인간들의 눈을 통해 그는 자신을 신이라 착각했다. 그래서 그는 신을 직접 처단하고 자신이 그 자리에 서고자 하였다. 그리고 그 반란의 움직임이 지금 당신을 덮치고 있다. 오른편 수호자 고대 지그린트 터치. <gasps> 생긴 거 봐요. 거의 익룡 수준인데? 마지막 보죠. 두 번째 봉인. 신의 다른 수호자 얘기인가 봐요. 신의 곁엔 두 수호자가 있었다. 이건 그 둘 중 왼편의 수호자 비제클로스의 이야기이다. 인간은 어리석었다. 그들은 승산도 없는 싸움에 무모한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 무수히 많은 이들이 죽어나갔고 그는 결국 무의미한 싸움에 환멸을 느꼈다. 절대 이길 수 없는 그들의 싸움. 그 무기력하고 참혹한 전투가 눈앞에 펼쳐진다. 고대 비제클로스. 와, 장난 아니네요. 내가 죽일 수 있을까, 과연? 아이고, 아이고, 나가봅시다. 나가봐요. 우편함엔 뭐가 왔죠? 하얀 조각의 파편. 아, 파편 들어왔네요. 요거 완성해볼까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지? 여기 들어가서 지금 하얀 조각의 파편이니까 이걸 사용할게요. 두 개 사용하죠. AP potion 또 줬다. AP 캡슐. 스킬을 올려봅시다, 우리. Double Crescent. 어떻게 쓰는 거지? 회피하고 스매시. 사용. 올려보죠. Critical damage. Thousand Needle. 별이님이 오셨군요. Panning Slash. 좌클릭 4번 우클릭. 탄, 딴, 뿌앙! 이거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올리죠. 올려주고. 트윈 엣지. 세 번 하고 우클릭. 올려주죠. 올려. 올려! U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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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C랭크까지 올렸어요.